안 나갈 시절 알지?
어디 한번 시작해볼까?
오케이, 오케이.
걸렸을 때 대시 안 나가는 시절 알잖아.
와,
걸렸을 때 대시 안 나가는 시절 알잖아.
와, 1등이랑 같이 하네. 와, 영광입니다, 특발님. <laughs>
아니, 이해로 1등이누.
골든이야, 뭐야? 알라다크야? 뭐지? 카포?
상관없습니다.
아니.
잘생겼는데, 흑인이?
예?
돌았나 이 비용신 새끼.
아!
아, 아,
아!
아.
아니, 이거를 왜
아, 형, 이건 좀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닌가?
아니, 아.
패스를 너무 족같이 줬어.
아, 아,
아, 잠깐만.
아!
아,
야, 안 발렵 거, 안 발렵 거, 진짜.
인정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나 뒤에서 오른쪽인 척 하면서 왼쪽 hi.
왜? 뭐 할 건데? 나이스.
아!
그거 그냥,
아!
잠깐만, 잠깐만. 진짜 각막.
하나 더. 진짜 각막?
뒤졌음.
그거,
이거 하나 더. 왔어!
매!
죽어, 초롱성, 초롱성.
와.
잘하누.
<laughs>
형, 여름인데 왜 루돌프 옷 입고 있는 거야?
아, 이거 체감 줬대.
아이씨.
존나 더워 보여.
아니, 체감 지리는 거야, 이거.
아! 아.
야. 바로 새끼, 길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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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막.
바른다. 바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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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른다.
어이,
나이스, 나이스. 바로 내려갔다가, 스무시하게 배패 싸게. 아!
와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잡아?
예, 안 들어가,
아, 나,
와!
들어가.
와, 이게 왜 들어가는데?
<laughs> 이것이 스포랄까?
나이스, 나이스.
아. <laughs>
이것이 스포랄까?
자.
여기라면 너 죽는다?
나이스.
들어와.
죽는다고 했지.
아, 우리 팀 존나 잘하누.
<laughs>
야, 잠깐만.
<laughs> 아, 형, 다케모시라고. 블락팀 어떡해.
오케이, 오케이. 밖에 싸게, 밖에 싸게.
어,
다케싸게. 아! 잡았다! 우리 거다!
안 발렸친 거.
바르면 돼. 바르면 돼, 저거.
이 비용신 새끼.
아!
아!
아, 까비. 또 튀어, 왜? 이게 뭐야?
아, 너무 안 발리는데?
이게 뭐냐? 하는 거구나.
팍.
팍, 팍.
아!
야, 이게 왜 안 발려?
까비.
아, 씨펄.
까비. 괜찮아, 괜찮아.
저러다 3점 쳐 맞으니까 조심하세요.
예. 그거 제 전문이긴 해요. 3점 쳐맞는 거.
네, 3점 쳐 맞으니까 조심하세요. 3점 쳐 맞으니까 조심하세요. 딱.
이거 뭔데, 이거?
의미 없는 시간 끌기.
의미 없는 배.
<laughs> 의미 없는 게
<laughs>
나
뭐야, 이거?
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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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10초 남았어, 씨발.
어!
아!
이거!
3점 여기까지.
나이스!
이건가?
여기까지.
다 여기까지 2점이잖아.
와.
까지. 미쳤다.
프로 방송인.
바로 배패.
이 조합은 안 킬 수가 없어.
했는데,
잠깐만, 이게, 아니, 이게,
이거 뭔데, 이거? 이거 뭔데?
나.
은근히 뺀다고 타이밍을.
<laughs>
아, 씨벌, 진짜.
아, 형, 배패 싸게면 좀 배패 싸게답게 행동해.
아니, 다, 봐봐.
<laughs>
어!
아!
아, 미안.
아!
이거 내가 좀 해줬어야 되는데.
아! 아!
나이스.
형 거!
나이스, 나이스.
쪽 빠지고, 싸.
센스.
잘 쐈어요.
바로 쏘잖아, 이런 거 그냥.
좋았다.
그냥 뒤도 안 봄.
들어가네.
왜?
어?
바로
어, 잘해.
뭔데?
대가리.
뭔데요?
또 잘해.
바로 대가리지. 딱 패스.
이거.
나이스.
그렇지.
<laughs>
스무스하잖아.
좋다.
또.
이번에 딱 받자마자 뜯어보겠습니다. 이거 뒤에서 왼쪽 공을 뜯으려고 하는 척 하면서,
<laughs> 그럼 내가 여기서 오른쪽 살짝 봐. 어? 이거 안 말리는데?
카페.
아, 진짜 못함.
<laughs>
카페.
바로 이 새끼 막음. 딱, 딱.
아!
카페. 와, 얘 버그냐? 존나 불쌍하다.
뭔데, 니? 뭔데? 나이스.
아! 킥 안 쌌고.
뭔데?
나이스.
아!
가버리고. 가버리고.
와!
아니,
잘
또 와!
이렇게
가시고.
와!
왜 다
들어와, 이 씨발놈들아, 들어와.
들어와.
와! 또 와!
뭐냐?
아! 와!
왔다.
와!
<laughs>
오라! 오라고!
와, 몇 분 쳤어, 방금.
현우.
<laughs>
와.
이 맛이지.
기분이 어떤데, 씨발려나.
오호호호호호호!
파포, 파포 이름, 파포 이름.
<laughs>
파포 닉네임, 파포 닉네임.
아.
아, 오케이.
어, 파포 닉네임이야.
김말아, 기분 어떤데?
기분이 어떤데? 나 닉네임은 읽었을 뿐.
어떤데? 말해봐. 어떤데? 말해봐. <laughs>
아니, 우리 팀 좀 한우. 잠깐만. 야, 내가 근데 좀 지역 수비에 깨달음을 얻어버렸거든?
어. 뭔 깨달음?
내가 슈가 밑에서 보면서 와리가리 하면서 바로 그 동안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차피 이거 캡틴님이랑 형이랑 해야 돼.
자, 보자.
보여드리겠습니다.
내가 이제 당해봐야.
어웨이가 너, 파포웨이인데?
나패.
나이스.
무사하고?
좋아, 좋아. 가보자, 가보자.
내가, 여기.
내가 딱, 딱, 딱. 이 새끼 위로 그냥 탐, 무지성으로. 내가 따라갈 수 있어. 나 오지마, 오지마.
안 갔어.
또.
나이스, 나이스. 야, 와야 돼, 와야 돼.
저항 튀었어.
까비.
칠만한데? 칠만한데?
나이스, 나이스.
아!
아, 진짜.
까비.
야, 한 번 더 막으면 돼. 한 번 더 막으면 돼.
한 번 더. 내가.
너가 가져, 너가 가져, 너가 가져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아, 들어갔다, 이거.
아!
아, 체력 없어. 개잘해.
이 새끼 좀 겉에서 이렇게 딱 비벼주면서 좋아.
이거, 너 좋아주고, 좋아주고, 좋아주고,
바로 대가리.
좋아주고, 좋아, 어!
바로 막아주고, 바로 막아주고.
좋아주고. 오케이, 형 거.
이런 거 바로 내 자리, 내 자리, 내 자리.
어! 오케이.
이런 거 L컷 안 통하죠.
오케이. 좋아주고. 내 거.
대가리.
됐어.
됐어, 끝났어. 어떻게 할 건데?
야야야야.
들어와, 어떡할 건데.
나이스.
페어핑.
각막인데.
이거잖아.
페어핑.
각막인데.
좋았다. <laughs>
<laughs> 아, 날막 하나 할라 했는데.
예.
스르르 들어 뱀처럼 알지?
플로 잘해?
스네이크.
여기!
어!
바로 쏴야지. 나이스.
아, 딱 살짝 기다려주잖아.
와.
아, 덩크가 있을 것 같은데, 제가.
어떻게 할 건데? 좋아주고, 좋아주고. 이사한다. 좋아주고.
야야야야야야야, 안 돼, 안 돼.
좋아주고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좋아주고. 아!
아, 까비.
그렇지. 까비, 까비, 까비.
아!
키스라는 거는 말이야.
존나 비벼. 얘 일로 갔다 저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.
뺐다.
아!
아,
까비.
아, 3점이야?
야, 저 새끼처럼 막아야겠다.
아, 죄송.
이렇게 거리 딱 있다가 와, 잘한다.
잘한다.
깨달음 얻었어.
됐다나.
나이스.
나이스 패스.
아, 이 슈가 뭐 하는 거야?
침착하잖아.
진짜, 진짜.
뭐해? 두 번 밀어. <laughs> 바로 대가리.
아니, 포가등만 잘 막으세요.
절대 삼박.
포가등만 잘 막으세요.
형.
병신아.
어, 끝.
아.
아!
맛있다.
아니, 절대 삼.
아, 절대 보불.
아니, 진짜 진짜
아니.
아니,
진짜 진짜
<laughs>
아니.
진짜고.
아, 형, 그거 생각했어야지.
야, 아가리 아가리 아가리. 야, 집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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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렇지.
와, 뛸걸. 아, 그걸 봤어, 내가.
맛있다.
아!
아!
아, 좆됐다.
야야야야, 아직 그래도 수비하면 기회 있다.
응.
어?
나이스?
막았어 막았어 막았어. 립 립 립.
리바운드.
우리 거.
나이스. 야, 몰라 몰라 몰라.
몰라, 몰라. 아, 뭐뭐. 어, 운영?
아, 천천히 천천히.
어, 이거 뭐야? 나이스. 어!
이럴 때 그냥 운영.
잠깐만, 형, 시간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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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줘. 어, 뭐야?
와! 와!
아, 가능하잖아. 씨발년들아.
오!
야, 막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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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어.
막어, 막어, 막어!
아, 까비.
뭔데?
야, 내가 갈 수 있어.
다 먹었어, 다 먹었어, 다 먹었어. 씨발!
에이, 미친년들이 너?
동덕홀 아니잖아.
아, 진짜.
동덕홀 없잖아. <laughs>
아니, 우리 진짜 레전드들이시네.
아, 진짜 덩더클 봤어.
아니, 동덕홀을 왜 봐, 근데.
공덕거를 왜 보냐고. 아, 뇌가 없어.